중소벤처기업부는 긴급한 위기 상황에 놓인 소상공인에 대한 신속 지원 체계를 제도화하고 재기 고용보험료 지원 등 다양한 사회 안전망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하나, 소상공인에 대한 신속 지원 체계를 마련합니다. 소상공인이 정책자금 대출을 받으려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자금 신청을 하고 지역신용보증재단에서 보증서를 발급받아 은행을 방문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과 신용보증재단 중앙회 간 업무망 연계로 대리 대출 절차를 단축하고 신용정보회사와의 협업으로 인포박스를 도입해 제출 서류를 간소화하면서 웹, 모바일로 대출 신청, 약정, 지급이 이루어지는 원스톱 비대면 대출 시스템을 구축해 나갈 예정입니다. 둘, 자연재난과 사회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에게 소상공인 시장진흥기금으로 재정을 지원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셋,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을 지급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집합금지, 영업 제한 조치 대상이 되거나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에 대해 영업 피해 및 임차료 등 부담 경감을 위한 버팀목 자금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넷, 소상공인의 임대료 부담 경감을 위해 임대료 목적 긴급융자 사조 원을 공급합니다. 착한 임대인에 대한 세제 혜택을 오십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 추진하는 등 각종 혜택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섯, 소상공인의 폐업 부담을 경감하고 신속한 재기로 이어지도록 희망 리턴 패키지 사업, 민간 협업 재기 지원 프로그램 역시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일 인 자영업자 고용보험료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최대 삼 년간 지원하여 사회 안전망을 더욱 두텁게 확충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소상공인을 위한 사회 안전망을 지속적으로 확충하여 생업 안정을 확보해 나가겠습니다.